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 기본 도형들을 이용한 간단한 주제부 구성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. 어, 올해도 어느덧 이 시월에 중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입시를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이 한 해 중 시월과 일월이 가장 중요한 달입니다. 이 수시와 정시 시험이 있는 달이기 때문이죠. 함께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이 원서를 쓸 때가 되면 이게 슬슬 찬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고 그 시기가 찾아왔구나 하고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입시반 학생들에게는 뭐 제가 지금 당장 직접적인 가르침을 줄 수는 없지만 옆에서 이 학생들을 바라보며 그들의 노력만큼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. 어, 옆에서 시험을 보러 가는 이 학생들을 보며 저도 이제 수시를 준비했던 때가 매년 떠오릅니다. 이 대학을 진학하고 졸업하고 그 후에 이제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게 이 사실 대입 역시도 앞으로 살아가는 날들 속에 있는 하나의 그냥 과정일 뿐인데, 학생 때는 지금 당장의 이게 결과가 좋게 나오지 못하면 내 앞으로의 남은 날이 완전히 무너질 거라고 그런 심각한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고삼 마지막에는 막 머리가 많이 빠지는 그런 경험도 했었는데요. 그때 이제 저희 담당 선생님께서 매우 아끼는 이 고가의 탈모 앰플을 이 합격 후에 선물로 주신다고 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. 이게 효과가 확실할 테니까 이 머리 빠지는 걱정하지 말고 그림 열심히 그리자, 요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물론 이제 합격을 한 이후에는 제 머리카락은 이제 다시 완전 풍성하게 자라서 뭐 약은 필요 없었지만 그래도 그런 얘기를 해주셨던 게 이 평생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. 이 그림 연습을 지독하게 하다 보면 여기저기 아파서 이 고생하는 입시반 학생들을 보는 게 이 제일 힘든 일인데요. 하지만 이 대부분은 합격이라는 이 달콤한 결과를 성취하는 순간 갖고 있던 잔병이 다 사라지는 그런 모습을 자주 목격했습니다. 이 위험 때문에 아, 마지막까지 고생을 많이 했던 제자가 이 대학생이 되고 나서 지금은 이제 완전 술고래가 돼가지고 자주 해장을 하러 다니는 인스타 스토리를 보고 있으면 정말 재밌습니다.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은 수시를 준비하고 있는 모든 학생들, 아프지 말고 끝까지 무사히 자기 실력을 충분히 시험장에서 발휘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이 지금까지 충분히 공부하고 노력했다면 분명히 그만큼의 결과가 나올 테니까 힘내서 마무리 잘 합시다.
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